다이어트 비법, 탄산음료를 마시고 싶다라면 꼭 라이트 음료를 마시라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 실제로 맛을 먹어보면요, 콜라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반적인 콜라와 라이트 콜라는 그 맛이 좀 다릅니다. 확실히 일반 음료가 달죠. 심리적으로 라이트 음료라고 그래서 뭐 그다지 다이어트 효과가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만, 저는 적어도 다이어트에 관해서는 자신의 철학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의사 선생님들도 나름대로 각각 다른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. 뭐 예를 들면 물을 먹으면 살이 찐다? 안 찐다? 아우, 너무너무 구구합니다. 어찌됐건 다이어트를 할 때는 다이어트 음료를 즐겨 마셔라. 굳이 탄산수를 먹고 싶다라면 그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 물론 그런 건 이런 것도 관련이 되죠. 찬 음료를 제가 마시라고 다이어트는 권유를 합니다만, 탄산수 같은 걸 마시면 자극이 됩니다. 그 자극은 갈증 해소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탄산수를 좋아하는 부분도 있고요. 물론 일부의 분들은 뭐 저도 그렇지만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일반 탄산수, 시그램 탄산수 이런 것들 마시자는데 맛이 없죠. <laughs> 그게 또 본론적인 얘기가 될 겁니다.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라이트 음료를 마시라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